블루마입니다.
음.
오늘은 음,
빅달콤.
오늘은 그 특별 출연
꽃순이.
<laughs> 꽃들님과
<laughs> 꽃순이, 꽃순이.
꽃들님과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이거 왜 더럽냐면 아까 전에 방금 전에 어 그 초코 졸았다 그거 아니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어 갖고 그런 거예요.
음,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준비물은 콜라하고 비타민 같은 거하고 휘핑크림하고 그런 거예요.
콜라, 콜라. 이제 콜라, 아, 이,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자, 먼저 저희 원래 제가 알기로는 휘핑크림부터 넣는데 여기는 다른 방법으로 넣어서 다른 방법으로 넣을게요.
됐어, 됐어, 됐어. 다, 다음 것도 넣어야 되니까.
자, 그 다음 콜라 넣어볼게요. 어. <laughs>
<laughs> 내가 할까? 꽃순이, 꽃순이.
어.
부을게요. 너가 부어.
적당히 부어주세요. 와, 소리 봐.
우와, 대박 신기해.
조금 더요?
우와.
돼요. 예. 자, 휘핑크림 넣어주세요. 아까 전에 맛, 지금 아까 전에 그거 초콜릿 그거 망쳐갖고.
오, 대박 신기해.
역시 콜라는 왔다야.
왔다. 이수 왔다. 어딨어, 어딨어.
저희 콜라 좀 어느 정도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이게 걸쭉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음, 좀만 더 부어야겠다.
응, 응, 응.
내가 유튜브에 봤을 때 콜라를 이, 이거 그 동그라미 안에 다 채웠어야 됐었어.
아, 그래?
그 하얀 손이라는 유튜브에
오, 된다. 오!
여러분 뭉치고 있어요.
여기요.
네. 자, 콜라 중간에 한 번씩 물어주세요. 오, 느낌이 이런 거구나. 오, 소리 봐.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 음, 휘핑크림.
아부! 이거 비타민이 문구점에서 파는 팔찌 같은 건데 이걸 써먹을 줄이야.
아, 알콩달콩. 콜라.
<laughs> 지금 저희가 진짜 미쳐갖고 아무거나 다 넣을 작정이에요.
<laughs> 이거 콜라 맛 있어.
오, 야, 이거 진짜 좀 뭉치는데? 근데 이거 안 뭉치면 어떡하지? 오, 저희 진짜 막 마녀의 그런가.
야, 또 만들어, 설마? 콜라.
어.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